옆장에서 못 뽑은 거 앞장에서 한번 도전해보자. 앞장으로도 될 수도 있지. 얇게. 무조건 얇게. 따닥. 나와라. 망컷 나와라. 우와, 까비. 야, 또 입질을 봐버렸네. 큰일 났네. 아, 까비. 아, 저번에 옆으로 가져간 게 잘못이었구나. 근데 이게 조금 지금 길어가지고 출구통을 못 넘기는 것 같은데 걸쳐야 될 것 같아요. 얇게 쳐서. 아, 두 번이나 까비. 많이 잡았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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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이스. 뭐야. 저거는 이제 또 다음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없어. 제가 저번에 이쪽에 있었던 거를 뒤로 옮겨가지고 했었거든요. 근데 못 뽑았는데 답은 앞장이었네. 프로는 아니겠지? 오늘도 와, 이거 아닐 것 같은데? OLED! 아, 아이패드? OLED! 아니고요. 이쯤? 아우, 정답. 재밌네요. 무겁진 않네. 요게 무거운 거고 요거는 가벼운 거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